그렇지. 그렇지. 네, 안녕하세요. 위배스입니다. 오늘은 고삼저수지에 나와 있고요. 시청자분 중에 한 분인 세연님께서 혹시 배수 중인 고삼지를 도전해 볼 수 있겠냐라고 말씀하셔서 네, 도전하려고 나왔습니다. 근데 말씀해 주신 게 2주 전인데 제가 개인 일정이랑 낚시 가려고 했던 일정 잡아놓은 게 있어서 따로 별도의 시간을 제가 만들지 못했어요. 그래서 세연님한테 양해를 다시 구하고 지금에서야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해해 주셔서 정말 고맙고요. 제가 고삼지 여기를 돌아다니면서 영상을 찍는 거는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 지금 시즌에는 한 자리, 좋은 자리 하나를 잡으셔서 그 자리에서 많이 마리수를 획득하시는 게 그게 좀 나을 것 같아서 제가 알고 있는 포인트 하나를 공유를 해드릴게요. 이쪽은 둥글레 좌대랑 금터좌대 사이에 있는 포인트예요. 지금 보시면 둥글레 좌대 앞쪽에 저런 부표가 쭉 있거든요. 저쪽은 둥글레 좌대 영역이다라는 표시고, 이쪽 금터좌대 쪽에도 부표가 쭉 있어요. 그쪽은 이제 금터좌대 영역이다라는 표시니까 그 부표 사이 쪽 요 라인은 다 해도 되거든요. 여기서 하시면 돼요. 근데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여기 나무배 있죠. 나무배 저쪽 모서리에서 한 5m 앞쪽 그쪽이 포인트예요. 어제 비가 오는 바람에 원래 이 포인트가 배수기 때 좋은 포인트인데 지금 좀 어렵게 됐어요. <laughs> 상황이 좀 여의진 않을 것 같아요. 보니까. 원래 이쪽 뒤쪽에가 다 흙이 다 드러나 있는 상태일 때 요 앞에가 지금 제가 서 있는 요 앞쪽 부분이 엄청난 포인트거든요. 정말 여긴 정말 넣으면 나와요. <laughs> 근데 지금은 잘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쪽 앞에 공략해보고요. 안 되면 혹시나 물이 차는 바람에 배스가 뒤쪽으로 빠졌을 수도 있으니까 뒤쪽도 제가 공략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아마 배수가 또 진행될 거예요. 6월 초까지는 고삼지는 배수가 됐다 안 됐다 하지만 일정 수위까지는 계속 내려갈 거예요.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여기를 할 수 있는 시즌이 제가 봤을 때 한 2주 정도밖에 없을 거예요. 아마 시간이. 빠르면 일주일. 그러니까 요번 영상은 제가 최대한 빨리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주말에 오셔서 한번 해보세요. 여기 보트를 타시면 이쪽까지는 와서 던질 수가 없어요. 여기가 굉장히 얕거든요. 그래서 보트가 여기까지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워킹 하시는 분들만 할 수 있으니까 맘 놓고 하세요. <laughs> 자, 그러면 해볼게요.
제 찌 부분 나오면서 물고 들어가네요. 다행히. 한 30? 최대한 빨리 조과가 나올 수 있는 방안을 찾는 것도 좋은 방법이니까요. 교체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와서 쳤는데 보셨나요? 와서 친 거? 자, 한번 더 해볼게요. 분명히 칠 거예요. 이러면 얘기가 다르죠. 요란스러운 탑워터가 아니라 표층 위에만 살짝 훑어주는 이런 거? 요런 거에 지금 반응하네요. 애들을 보니까 예민해요. 예민하고 움직이는 거에 반응은 하는데 시원하게 와서 때려주질 않는 것 같아요. 보니까 제 느낌상. 그래서 물이 탁도가 좀 있고 이러니까 플래시 스위머를 쓰고요. 중층이라고 그렇게 중간이랑 상류 사이 정도? 그 정도 노려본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언밸런스로 쓸게요. 애들이 좀 예민한 것 같으니까 살짝만 물어도 바늘이 노출되게끔. 그래서 바늘은 5호, 웜은 4인치, 언밸런스예요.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잡혀야 되는데. 그렇지. 이거지, 이거. 그렇지.
됐네요. <laughs> 자, 이거는 한 40 정도? 네, 요거는 한 40 정도 되네요. 39 나오네요. 입 닫고 39. 고마워. 네, 39 뱄습니다. 그렇지. 잡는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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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공기 먹었어. 너 공기 먹었어. 됐어, 됐어. 그만해. 아니야, 아니야. 이번엔 실수 안 한다. Yes! 자, 고삼지입니다. <laughs> 한번 볼까요? 45 나오네요. 45. 고마워. 네, 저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해야 되겠습니다. 어떻게 영상 마음에 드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응원 댓글 한마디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구독자분 중에 세연님의 요청으로 고삼지에서 다시 한번 낚시 진행을 해봤고요. 원래 배수기 때 낚시 진행을 하는 걸 좀 알려달라고 요청하신 것 같은데 제가 개인적인 사정으로 일정을 제대로 조율을 못했어요. 그래서 죄송한 마음에 지금 이 정도 수위일 때 낚시를 할 수 있는 포인트를 하나 공유해 드리는 걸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둥글레 좌대, 금터좌대 사이에 있는 이런 잡목들이 올라와 있는 구간이에요. 제가 지금 서 있는 이 왼쪽 요 편에 요 라인에 물골이 있거든요. 그리고 저 나룻배 선상으로 가로로 선을 그었을 때 거기서부터 이제 물골이 쫙 퍼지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여기 원래 물이 빠지면 저기 앞에 있는 나무 두 그루 있죠. 저 위치에서 저쪽으로 그냥 버징만 하셔도 마리수는 재미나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물이 갑자기 불면서 잉어들이 산란하려고 다시 올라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배스가 이쪽까지 붙질 않고 있는 상황인 것 같거든요. 주말에 오셨을 때 지금과 같은 수위다 라고 생각되시면 아까 제가 했던 위치까지 앞으로 나가셔서 1차 브레이크 라인 쪽으로 던지셔서 낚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애들이 지금 어제 비가 오고 뭐 잉어들이 자꾸 들어오니까 좀 예민한 건지 그 입질이 좀 시원시원하진 못해요. 뭔가 리액션이 나오거나 아니면 꾸준하게 계속 눈에 보여주지 않는 이상은 함부로 물지 않는 것 같아요. 주말에 오셨을 때 저랑 똑같은 상황이다 라고 생각되시면 제가 지금 썼던 채비 참고하셔서 원밸런스로 플래시스위머 한번 사용해 보시고요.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장소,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지금까지 여러분의 낚시를 응원하는 위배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낚시를 하다가 구독자분을 만나가지고 <laughs> 얼굴이 열이 오른 게 아직까지 가라앉질 않네요. 부끄러워가지고. <laughs> 일단 오늘 제가 아이디라도 여쭤볼 걸 제 실수했네요. 그렇지.